안녕하세요, 기생입니다. 오늘은 입양에서 희귀 에그를 열어보는 시간. 오늘은 어떤 펫을 뽑을 수 있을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기대가 되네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출발!
안녕하세요.
자, 일단 오늘의 에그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오늘의 에그는 제 가방을 열어보면 짜잔! 어딨지? 위쪽에 있나? 여기 있다! 짜잔! <laughs> 오늘의 에그는 팜 에그입니다. 농장 에그로 많이 알려져 있죠. 자, 이거를 꺼내보도록 할게요. 짜잔! 이렇게 생겼구나. 아니, 엄청 귀엽다. 약간 하얀 얼룩소같이 생겼는데? 자세히 보면은 꼬리도 있고요. 아니, 에그 중에 가장 귀여운 모양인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빠르게 키워서 열어보도록 할 건데 뭔가 하나만 까면은 아쉬우니까 두 가지를 동시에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좋을까? 이벤트하고 남은 크리스마스 에그를 같이 키워보면 재밌을 것 같아요. 호이! 저렇게 해서 들어주면 짜잔! 저 두 가지 이렇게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일단 수영장으로 가자! 뜨아! 아, 여기가 아니구나. 뜨아! 미끄럼틀 타보고 싶다. 으악, 뭐야? 아니, 무거워서 안 올라가죠? 안 돼! 아니, 어떻게 올라가지? 자, 이번엔 파란색으로 도전! 허이! 뜨아! 뭐야? 아니, 왜 날아가는 거야? 으악, 갑자기 퀘스트가 많아졌어. 슝! 의사 선생님, 이거 치료해주세요. 으악, 꼈다. 아니, 문이 너무 좁아.
안녕하세요.
오케이, 치료 완료. 감사합니다. 학교로 가자. 너무 갑자기지만 그냥 에그에서 요즘 유니콘이 굉장히 잘 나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크리스마스 에그 대신에 일반 에그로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유니콘 나오게 해주세요. 가자. 거의 다 키웠다. 이거만 하면 짜잔. 아, 뭐야, 한 번 더 해야 되잖아. 지금 에그펫이 마지막 퀘스트인 것 같은데 먼저 까보도록 할게요. 허이? 잘 안 보인다. 자, 여기에 두고 제발 유니콘 뽑아보자. 뭔가 떨리는데? 이제 나오는 거 아니겠지? 나온다. 뭐야? 비버다. 아니, 나 왜 비버만 나오는 거야? 근데 네온 만들면 귀엽겠다. 자, 드디어 농장에그 퀘스트 전부 떴고요. 치료만 해주고 놀이터 깨주면 될 것 같아요. 허이? 황금사과 먹여주자. 에그야, 이거 먹으면 나을 수 있어. 놀이터 올라가고 있다. 허이? 에그야, 얼른 먹어줘. 잘 먹는데? 뭔가 에그가 귀여우니까 에그를 네온으로 만들고 싶다. 나온다. 뜨아.
뭐가 나올까? 과연. 오리다. 이거 무슨 오리지? 드레이크? 색깔이 신기하다. 아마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청둥오리 같은데 왜 이렇게 안아주니까 앞을 보고 있네요. 되게 귀엽다. 예! 오리야 수영하자. 오, 뭐야? 진짜 오리라서 물에 뜨나봐. 신기한데? 뛰어! 자, 오늘은 입양에서 한정판 에그인 팜에그를 열어봤는데요. 귀여운 비버랑 오리를 <laughs> 뽑을 수 있었네요. 다음 에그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재밌는 참여나 아이디어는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안녕. 뿅.